안녕하세요. 예피입니다. 최근 텍사스에서 이스라엘로 5마리의 붉은 암소가 배달되어 제사로 쓰이기 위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들을 데리고 오려고 시도한 그룹은 본치 이스라엘이라는 조직으로 몇 년 전부터 수색을 시작해 랍비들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몇 마리의 붉은 암소가 태어났지만 모두 이런저런 이유로 실격이 되었습니다. 암송아지는 5개월째 되어 젖을 뗐을 때까지 기다려서 1년 안 되었을 때 이스라엘로 데려와야 했습니다. 배로 운송 시 동물들에게는 너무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항공편을 택했습니다. 붉은 암송아지는 흠이나 흉터가 없어야 하고 송아지가 태어났을 때 귀에 식별 태그를 달게 되면 이미 자격 요건에서 박탈이 됩니다. 다행히도 송아지 5마리가 태어났을 때 태그를 달던 목장 직원이 코로나로 인해 농장에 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운송 시 태그가 필요하기 때문에 태그를 붙이는 방법을 연구한 결과 RFID 칩을 사용 가능함을 알고 암소 털에 상처를 입히거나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이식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5마리의 붉은 암송아지가 도착했다는 것은 마지막 시대에 건립될 제3성전의 임박함을 알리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소가 제3성전과 무슨 상관이 있고 무슨 중요한 일을 할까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성경이 제시하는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민수기 19장 1절에서 2절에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여호와께서 명하신 율법의 율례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흠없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라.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가운데 거하는 타국인에게 영원한 규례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오직 붉은 암송아지만이 성경적 순결함을 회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민수기 19장 4절에는 제사장 엘르아살은 그 손가락에 그 붉은 암송아지를 찍어 회막 앞에 7번 뿌릴지라. 흠이 없고 순결한 붉은 암소는 성전 예배의 핵심 요소가 됩니다. 붉은 암송아지는 생후 2년째 첫날이 되면 검사를 받고 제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즉 1년 안 된 암송아지가 이스라엘에 도착해서 내년이면 제물로 바쳐질 준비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다니엘 12장 11절에는 매일 드리는 제사가 중단될 것이라는 것은 제사가 그 전에 매일 드리는 일이 있을 것이며 붉은 암송아지를 제물로 바쳐서 재로 태워버리면 사제직이 깨끗해집니다.
모든 유대인들은 시체에서 나오는 불순함으로 인해 성전으로 들어갈 수 없고 이러한 유형의 불순함과 불결함은 성전에서 요구되는 봉사를 수행할 수 없으며 봉사를 하려면 붉은 암송아지의 재로 정화되어야 합니다. 붉은 암송아지는 성전을 제대로 작동하도록 만드는 열쇠와 같아서 당시 탈무드의 기록에 따르면 암송아지의 재는 제1성전에서 사용되었고 제2성전에서도 사용되었습니다. 역사를 통틀어 정결케 하고 정결케 하는 데 사용된 온전한 붉은 암소 9이 있었다는 전승이 있으며 10번째 붉은 암송아지의 등장은 메시아 시대의 도래와 성전 재건과 관련이 있다는 전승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전도 없고 성전 예배도 없는데 왜 지금 이 시대에 왜 붉은 암송아지가 필요한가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산헤드린의 대변인인 랍비 힐렐 바이스는 오늘날 성전 예배를 방해하는 유일한 장애물은 정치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만약 정치적인 상황이 갑자기 바뀌면 언제든지 성전 봉사와 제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 이를 위해 제사장의 역할을 맡을 후보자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정화작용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단번에 희생제사를 드리시고 전 인류를 구속하셨으므로 이제 더 이상 암송아지의 제를 통해 속죄의 희생이 치루어질 필요가 없다는 것을 크리스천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붉은 암송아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필요로 하고 그를 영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붉은 암송아지의 출현은 바로 유대인들에게는 메시아의 오심이 임박했다는 사인이 나오는 것과 맥락을 같이 하며 극히 드문 100%의 붉은 암송아지의 출현은 메시아가 그들에게 임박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에 대한 성경적 근거는 선지자 학개가 말한 바와 같이 성전 건축과 성지의 평화 사이에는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많은 유대인들은 거룩한 성전이야말로 현재로서는 불가능해 보이는 평화를 성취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학개서 2장 9절에는 이 집의 나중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화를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메시아로 믿고 따라갈 어떤 인물의 출현은 어떤 일정한 시기가 지났을 때 그 존재 스스로가 메시아가 아님을 드러내 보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에는 그러므로 너희는 예언자 다니엘이 말한 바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거룩한 곳에 서 있는 것을 보거든 그때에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여라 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이 믿고 기다렸던 메시아는 이미 2000년 전에 오신 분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